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 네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맬 채를 꿰 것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 만들며 상 위에 진설, 진설병을 두어 항상 네 앞에 있게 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성막에서 두 번째로 만들게 하신 것은 떡상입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나타내는 떡 열두 덩이를 놓아둘 상을 만들게 하셨습니다. 이 상은 가로 구십 센티미터에 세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넓이로 되어 있습니다. 높이는 무릎보다 조금 높은 높이인 칠십 센티미터 정도였습니다. 여기에 떡 열두 덩이를 두 줄로 쌓아 올려놓는 것입니다. 이 떡은 하나님 앞에 놓아둔 떡이라고 해서 진설병이라고 부릅니다. 이 진설병은 하나님 앞에 일주일 동안 두었다가 안식일에 새로운 떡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상에서 물려온 떡 열두 덩이는 제사장들이 정해진 곳에서 먹었습니다. 하나님은 떡상을 성소에 놓아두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먹이시는 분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떡은 양식이며 사람들의 생명을 유지해주는 것입니다. 사람은 먹지 않으면 죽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소에 떡 열두 덩이를 놓아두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먹이시며 그들의 생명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은 스스로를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조상들은 광야에서 하늘 양식인 만나를 먹었지만 영원히 살지 못하고 모두 죽었습니다. 하지만 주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오신 생명의 떡이십니다.
그래서 오십칠 절과 오십팔 절에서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이 사람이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떡을 먹음으로 생명을 유지하듯이 주님께서 자기 몸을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는 희생제물로 내어주심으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희생되시지 않았다면 이 세상 그 누구도 생명을 얻을 수 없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의 몸이 찔리고 상하고 찢기심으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과 화목을 누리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생명의 떡으로 오신 주 예수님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먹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문을 두드리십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여는 사람은 주님과 함께 먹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여는 사람은 주님을 영접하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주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거절했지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주 예수님을 믿는 것이 그분을 영접하는 것이고 그분을 영접하는 것이 생명의 떡이신 주 예수님과 더불어 먹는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있어 하나가 되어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이 떡을 누구에게든지 주시고 싶어 하십니다. 이 떡을 먹을 수 있는 사람은 제사장들이었지만 다윗의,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먹을 것이 없을 때 그들에게 주어 먹게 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이사야 오십오 장에서도 하나님은 사람들을 부르셔서 와서 먹게 하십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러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하나님은 사람들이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얻기 위해 애를 쓰고 그들의 소중한 것을 낭비하는 것을 보고 안타까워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 하시는 것은 먹고 생명을 얻는 생명의 떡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식탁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생명을 얻는 풍성한 식탁을 준비해 주시고 사람들을 초청하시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잔치에 오지 않고 자기 일에 바쁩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는 아들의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에 대한 비유의 말씀이 나옵니다. 임금이 잔치에 청한 사람들을 오게 했으나 다들 자기 일에 바빠 오지 않았습니다. 잔치는 준비되었지만 청한 사람들이 합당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임금은 종들을 네 거리에 보내어 만나는 사람마다 잔치에 데려오게 했습니다. 그 사람들로 잔치자리를 가득 채웠습니다. 임금의 잔치에 초청을 받은 사람들이 그 초청을 거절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들은 생명을 얻을 기회를 잃어버리고 멸망을 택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생명을 얻을 완전한 식탁을 차려놓으시고 사람들을 부르셨습니다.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는 놀라운 생명의 잔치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식탁에 초대받은 사람은 어떤 기분이 들겠습니까? 영생을 찾고 구하는 사람은 이 초청을 기뻐하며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들여서라도 그 잔치에 들어갈 것입니다. 하지만 생명에 관심이 없는 사람은 이 초청을 거절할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의 초청에 참여하여 생명의 떡을 먹고 영생을 얻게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